선배, 점심 먹었어요? 저랑 같이 점심 먹을래요? 수업 끝나고 뭐해요?
나 오늘 한가해.
선배, 나 오늘 약속 생겼어. 안녕.
이런 개똥 같은! 이럴 땐 썸 말고 썸세트! 그러면서 한잔해!
한잔할까?
야, 어때?
아이, 나 또 이 씨발.
네가 그런 걸로 맨날 술.
이런 개똥 같은! 이럴 땐 성격표 씨바세! 씨바세! 그러면서 한잔해!
한잔할까?
이것들이 진짜.
선배님 죄송합니다. 집에 개가 새끼를.
야, 어디가, 어디가.
이런 개똥 같은! 이럴 땐 팀플 프리라이더 세트가 좋겠습니다. 그러면서 한잔해! 친구들 안 오나 봐요.
한잔 하실래요?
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